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 아파트 분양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기 지금 이제 인덕원 자이인데 이게 중강남권으로 이렇게 좀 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강남 삼구에서 좌측으로 좀 더 내려가 가지고 사 호선 타고 이제 내려오는 거죠. 그 다음에 과천 있고, 과천도 그냥 바로 강남으로 들어가는 거고, 강남 생활권으로 들어가는 거죠. 어, 서울 강남구하고 굉장히 접근성이 가깝습니다. 어, 여기 안양시가 뭐 가깝죠. 안양시 사 호선 평촌역. 어, 평촌역까지는 좀 거리가 멀어서 좀 아쉽기는 해요. 어, 이게 이제 뭐, 어, 행정구역상으로는 이게 안양시는 아니지만 생활권역으로는 안양시에 더 가깝게 이렇게, 그냥 안양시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생활권역이. 자, 인덕원 자이입니다. 에스케이뷰 대기업 브랜드고요. 어, 대한민국 다섯 손가락 안에 브랜드군의 연합체, 세대수가 많습니다. 사업명은 의왕 내손 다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이고요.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 육팔삼 번지 일 호인데 행정구역은 의왕시로 들어가는데 실제 생활권은 안양시로 들어가서 아파트 분양가격도 더 높게, 예, 반영되지 않나 싶습니다. 건폐율 십육 퍼센트고요. 용적률 이백칠십육 퍼센트입니다. 총 이백육십, 삼십삼 세대 아주 대단지입니다. 전용 삼 구제곱미터 백육십오, 십칠 개 타입, 지하 사 층, 지상 이십구 층 이십 개 동입니다. 아주 대단지죠. 이런 대단지 아파트는 항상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고요. 이슈를 이끌어갑니다. 지역에. 자, 대지 면적이 팔만 팔천 제곱미터 대략, 건축 면적이 만 사천사백칠십 제곱미터, 연면적 사십일만 오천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주차 대수가 삼천칠백칠십오 세대. 아우, 여기 아파트 입주자 대표하시면 좀 파워 있겠어요. 어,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자이 브랜드, 어, 뭐 대한민국 최고죠. 어, 에스케이 브랜드 같이 눌러서 넘어가고요. 자, 입지환경 봐보겠습니다. 입지환경 보시면, 어, 안양농수산물 시장 여기 하나, 어, 아직 그 계획이 뭐 잡혀진가 봐요. 어, 그러면 나중에는 좀 뭐 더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네요. 바로 아래쪽에 어, 롯데마트. 이게 이런 세대수가 많고 아파트가 많으면 새로운 서울 근교들은 대체적으로 또 추가로 이렇게 역이 생기더라고요. 어, 학교 내에서 뭐 통합형 미래학교가 있네요. 초등학교 가깝고요. 어, 백운고등학교 쭉쭉쭉 뭐 중고, 중학교가 좀 멀긴 한데 중학교도 주변에 많이 좀 있습니다. 어, 지도상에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도상에서.
그래서 보시면 강남구에서 어, 지하철 사 호선이 사당에서 이렇게 내려오죠, 내려오죠. 그래서 바로 과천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사당에서 이 호선 뭐 갈아타면 바로 강남이니까 몇 정거장이면 강남 진입 가능한 강남 생활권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평촌역이 사 호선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인덕원 자이 아파트가 여기 있는데, 이 인덕원 자이 아파트 앞으로 여기 생길 거라고 하고요. 현재 지금 여기 B구역, B구역입니다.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 만약에 여기가 아파트가 생기면 어디 여기는 이제 나중에 추가로 생기면 짝짝짝 어, 도보 한 십 분 거리 되겠습니다. 어, 역세권 아파트가 되겠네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 대형마트도 롯데마트 여기 바로 있죠. 농수산물 도매시장도 있고요. 어, 좋습니다. 초, 백운고등학교, 여기 초등학교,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두 군데나 있고요. 통합형 학교가 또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바로 앞에 중학교가 조금은 뭡니다. 그 다음에 이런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면 상가에 새로운 학원이 들어섭니다. 여기 봐보면 자이 아파트 단지하고 어, 여기, 요, 여기 아파트, 여기 아파트만 해도 근생 상가에 학원이, 학원가가 아, 빠글빠글하게 생길 것 같다. 어, 그래서 어, 완성된 도시에 뭐 해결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입지 뭐 좋아 보입니다. 서울 접근성 좋고요. 그리고 앞에 전망 view가, 저 아파트 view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다 대부분 또 임야죠, 임야. 산, 산, 산조망입니다. 어, 항공 브이알을 보시면 뭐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봐볼까요? 어, 통합형 미래학교가 뭔지 하여튼 뭐 좋을 것 같아요. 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확한 거 한번 하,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좀 중학교가 멀죠? 백운중학교. 아파트에서 이렇게 보시면 오, 이게 뭐 조망 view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락산 전망 view가 좀 나오겠네요. 어, 의왕 국민체육센터, 롯데마트 의왕점이 또 있고 그러네요. 이제 이렇게 되어집니다.
항공뷰도 뭐 참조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할 것 같고요. 단지 배치도 그냥 건너뛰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 부채 모양처럼 쫙 펼쳐지네요. 어, 센트럴 스퀘어, 수경시설, 녹음수가 고급센 단지 내죠. 커뮤니티 가든 형성하고요. 테마가든, 어린이놀이터, 주민봉사시설 등이 되고요. 이렇게 평면도 보시면, 아, 기부 소공원을 해서 또 조경이 엄청 넓어진 거죠. 어차피 이 소공원을 기부 체납한데 이 아파트 주민이 가장 <laughs> 이용 많이 하겠죠. 어, 물론 다른 주민들도 옆에 이용할 건데, 어, 경관녹지도 기부 체납 예정되어져 있네요. 여기도 앞쪽으로도 많이 있습니다. 자, 동호수 배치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어, 이런 식으로 평면도 커뮤니티 센터 보시면, 아, 이거 이천 세대가 넘으니까 없는 게 없는 게 다 있을 정도로 다 들어올 것 같습니다. 사우나, 지엑스룸, 실내 놀이터, 돌봄센터, 다목적 라운지, 샤워실, 필라테스 있고요. 다목적 체육관도 있고요. 문화강좌실도 있고요. 오픈 스터디룸, 독서실, 개인 독서실, 공유 오피스, 작은 도서관 등등등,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다 있습니다. 여기 막 더 만들어줘도 될 것 같은데, 영화관이라든지 뭐 좀 아쉽네요. 어, 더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이천육백 세대인데. 기본형 제공 품목, 어, 봐보시고요. 평면도, 평면도 보시면 삼십구 제곱, 그 다음에 그냥 인기 있는 건너뛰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찾는 이십사 평, 이십사 평이 쓰리베이 구조에서 방 한 칸이 뒤로 좀 빼져 있네요. 이게 사 인 가족 좀 할 수 있죠. 이십사 평인데 좀 비싸가지고 대부분 서울 경기도 쪽에서는 이십사 평, 이십사 평 분양가를 한번 봐볼까요? 분양가? 분양가를 보시면 이십사 평이 칠억 칠천이에요. 칠억 칠천. 어, 장난 아니죠. 어. 이게 삼십 평대는 또 팔억 팔천. 아, 이게 비싸긴 합니다. 수도권이. 우리가 저 이제 삼십사 평은 일반 분양 돼버린 거 없는 것 같고요. 있나? 없나? 가장 좀 인기 있는 삼십 평대 한번 봐보겠습니다. 삼십사 평까지는 못 가더라도 삼십 평이라도. 요것도 지금 이제 방이 좀 더 커진 거죠. 어, 좀 뒤로 좀 빼졌습니다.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여기는 여기서 쓰리베이 구조에 여기, 여기에 뭐 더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 드네요. 전면 view로 <clears throat> 모두가 전면에 배치되어 있는 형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히 넘어가고요. 뭐 공급 쭉 분양 안내, 분양 일정 한번 봐봐 드리겠습니다. 분양 일정 어, 구월 십사일 날 그랜드 오픈해 가지고요. 구월 십구일 날 특별 공구 일 순위 이십일 날 이십일일 일 순위 기타 이십일 이 순위 이십팔 일 당첨자 발표해 가지고 서류전 접수해서 이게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 어, 삼 일밖에 계약 체결 기간을 안 주네요. 어, 아, 이게 이제 이, 그 이천육백 세대 전부 다 한 게 아니라, 어, 이제 조합원들이 대부분 다 가져갔고 몇 세대 안 되죠. 일반 분양분 이렇게 해서 삼 일 만에 끝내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물건은 아주 좋은 거죠. 좋은 거니까 한번, 어, 내 집 마련 안 되신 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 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간단하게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 분양 아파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